아, 이 맵 졸라 재미없던데 씨. 램사랑 저기 있다. 저 자리야 묵은지 자리야 저기 있네. 점수 빨게. 신나는 노래 뭐 있어? 아, 반갑다. 야, 토르비욘 좋더만.
야, 나 여기 할 때마다 맨날 지는데.
솜브라 할 거야? 솜브라 할 거야? 뭐 해야 돼 내가?
일단 난 원숭이 할 줄 알아.
뭐 해야 돼 조합 이 맵? 라인 있으니까 자리야 할게. 이 자리야 좋더라고 공수. 에너지 빨리 많이 차던데?
야, 나 뭐 해야 돼? 나 그냥 루시하면 돼?
솜브라 할 거면 루시 여기 솜브라 좋아? 이 맵 별로 안 해봐서.
아, 근데 여기 힐 키트 맞냐?
아, 뭐야 이렇게 할 거면은 풀을 해야지.
나 이게 힐 키트을 몰라.
우리 팀에 배치고사 2명이나 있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이 새끼들 여태 배치 안 보고 뭐했어? 게임 장난이야?
뚝배기, 뚝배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9연패 탈출해서 너무 기모찌하다.
9연패나 했어? 점수 개 말아먹었네.
예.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킬 들고 쳐먹어도 못 이기더라.
4320에서 이제 마스터 승급전이네 이제.
야, 씨발, 윈선으로 킬 들고 먹어도 못 이기더라.
형 이판 지면 마스터 승급하네.
킬디그 먹으니까 지지.
괜찮을 거야.
리퍼랑 파라가 좋다. 여기 리퍼 파라 좋다는데? 맵이 좁아서 좋겠다. 근데 이 맵은 공격 자리야로 진짜 많이 뚫었거든?
이 정크랫도 앵간함.
거의 진짜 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공격 때 자리야로.
개무시하네.
자리야 나쁘지 않던데 좁아서 에너지 빨리빨리 채우던데?
어? 그래, 돌진조합이다.
9연패에서 마스터 승급전이야 루시아. 뭐해 이 현서 새끼야.
뭐야?
9연패한 이유가 있었네.
아니, 씨발, 야, 방벽 뒤에 있었는데 왜 뚝배기 깨지냐고.
야 현수야 다치 좀 되냐? 친구야?
왜요?
아, 슈발, 아.
야, 누가 다치 좀 될까요 혹시?
개오바야, 진짜.
B 막자 B 막자. 야 이거 너무, 야 위도한테 다 위도 안 좋네.
아, 윈티에, 아, 라인 개쓸모 없잖아.
저기 뭐야?
빨리 빼, 라인 빼.
위도 한지 뭐야?
라인 빼, 라인 빼, 라인 빼.
라인 빼래요.
계속 치료해 줄 테니.
팔로 그만. 아 조졌네. 야 씨발 눈 한 번 깜빡이니까 뚫렸어. 에이.
나이스. 한조위도 트레.
디바 형 그쪽 안 보여. 빼. 입 벌려.
넌 내가 지킨다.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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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보여. 오케이 역행 쓰고. 천천히. 저희 위도 정크랫. 위도 정크랫 뭐야? 차크라운. 겐지 형 몇 프로?
아, 얘네 월핵, 얘네 월핵.
겐지 형 몇 프로? 야 누구 지었다. 왼쪽에 3명.
야, 우리 아나
아니,
왼쪽!
따였어.
월핵인데, 월핵인데.
왼쪽에 3명. 왼쪽에 3명.
왼쪽에 위도우랑 루시우.
왼쪽에 3명. 아
어차피 트레.
위도 잘하네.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진짜 필. 나이스.
나이스.
1받아, 1받아.
필요했다.
이거 기지 가까우니까 기지에서도 힐 받아도 돼.
2층 위도우랑 야타 있어요.
물러가. 물러가봐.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돌아도.
어차피 디바 힐 밴이야. 메카필.
메카 저게 어떻게 피일이야, 이 구더기 연서 새끼.
원래 구라팽은 이렇게 치는 거요.
오케이. 오버워치는 원래 반피 만들면 다 피일이라 해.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맞아.
아나님, 아나님.
야, 현서야, 현서야, 너가 피일이야, 씨. 빼, 저 위도.
야, 너무 아파, 위도우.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트위치 방송하세요?
뭔 소리야.
트위치 방송하세요?
뭔 소리야.
목소리가 비슷하지?
누구랑.
어?
위도가 너무 프리하긴 한데 누구 재웠다. 위도 재운 것 같아. 알갈. 야야, 트레이서 나무로 형들. 나 죽겠다.
쉬운데?
물렸다. 트레이서 물렸어. 트레이서 필. 역행 빠졌어.
아, 초월 뺐어, 초월 뺐어. 부착으로 초월 뺐어.
야야, 기지에서 힐 받아요. 이거 기지가 잘못 만들어.
부착으로 초월 뺐어.
비트 쓸게. 죽었어.
어?
아! 야, 위도한테. 야, <laughs> 씨발.
<laughs> 위도 잘한다니까.
나 개피야, 나 개피야.
야, 위도 우리 루시 기지개 피다 뒤지는데 위도 뭐냐?
위도 개프리들이요.
양악하는데 아주? 우리 구가? 생태계를 흐려놓네 아주.
야, 내가 제나타 잡을게.
거점을 점령한
잡았어, 잡았어.
보라돌에서 말 비트 제껴 임마. 제꼈어?
썼어, 임마.
아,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죽겠다.
알갈. 아, 우리 한 칸 먹혔구나. 디바 재워놨어요. 와,
비벼, 거점 비벼.
차크라 있어. 비벼봐, 비벼.
아, 나 힐 킬인 거 아니었어?
궁 있어.
야, 왼쪽에 트레이커.
디바 피가 없어서 못 주겠다.
위도 프리딜 2층.
아, 야, 너무 아파.
아, 야, 위도 뭐야? 쟤 뭐야? 어디서 굴러 들어온 새끼야? 이상한데?
겐지가 물었는데 죽었어.
야, 위에 지금 야타필, 야타필.
어?
아,
쉽게 죽지 않아.
뭐지? 아니,
저 새끼 뭐야?
어디서 굴러 들어온? 아니, 이 새끼 위도 유저도 아닌데 메르시 유저인데 뭐야?
0대 2. 공수 변경.
이 새끼 핵이네. 치명타 16%네. 맥클 어제도 핵 만났는데 씨. 이 새끼 에임이 보면은 계속 그거야. 맥클이 7시간인데 맥클이 치명타 16% 절대 안 뜨야. 핵이야, 핵. 어제도 핵 만났거든? 진짜 핵 있어. 아, 대리 아닌 것 같아. 이 새끼 맥클이 핵이야. 내가 봤을 때 에임이 진짜로 이게 갑자기 끌어치기가 갑자기 대가리 쪽 간다니까. 못 맞추다가 진짜로.
넌 어떻게 생각하냐, 겐지야?
이 새끼 핵이야, 핵. 16% 절대 안 나온대.
아, 근데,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씨발, 맥클이 7시간이었는데
아, 근데 닥치고 아나님. 방송하세요?
닥칠 수가 없어. 지금 멘탈 나갔어. 방송 안 해. 자리할게, 자리할. 라인 가자.
함께일 때 우린
무슨 메르시 유저가 맥클 치명타가 16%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저. 치명타 16%야. 프로게이머도 없다. 7시간 하면서.
맥 16%는 안돼. 12, 2, 3%면 어느 정도 믿겠는데 16%는 진짜로 핵이야. 핵이야 저거. 플레이 타임 6시간이야 7시간이야 아까 맥크리? 7시간? 7시간 하고 16% 진짜 힘들걸?
근데 지금 핵이라고 말해도 뭐 무슨 보여줄 것도 아니고
어제 내가 핵 만나봤는데
무슨 것도 없어.
핵이 있긴 있어 진짜. 심해는 그럴 수도 있지. 여긴 심해가 아니잖아. 그랜드마스터 구간에서 7시간 16. 이 새끼 에임 보면은 진짜 이상. 에임 봐봐. 쟤 노력이 부족할 때 뒤지면 못 맞추다 대가리 쪽으로 와서 무조건 생각해보면 몸샷 맞은 기억이 없어. 몸샷이 유도가 몸샷 뜰 수도 있는데 대가리만 맞춰.
나 몸샷 맞았는데? 나 몸샷 맞았어.
근데 내가 처음에 뒤졌을 때는
몸샷에서 몸샷 한 번도 안 고에너지.
나 또 대가리 맞았어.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쟤 뒤지면 봐봐 킬 로그. 나 고에너지야. 가자 형.
야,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근데 윈스턴 살 수 있냐?
야 졸라 아프다. 야 뭐가 이렇게 따갑냐?
야, 우리 힐러 없냐? 나밖에 없냐, 힐러?
야 디바프리들. 야 에너지 100인데 들어가지 못한 에너지 100 가자. 봉줘도 돼.
야, 오른쪽 가자, 오른쪽, 오른쪽 가자.
참아. 이거 언제 갈 거야? 야 공성전 오지는데? 씨, 이게 뭐야?
아니 야 씨발 어떻게 들어가 이거?
야 졸라 따갑다. 어우 따가워. 어우 씨. 어떡해.
깨박이 힐 줄게, 깨박이 힐 줄게.
나 에너지 100인데 들어가지 못해. 라인 형 맞아줘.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에이 내가 빼야 되냐 이걸?
이거 잠깐만 이거 뭐? 이 새끼 맥크리 봐봐.
디바 떨궜거든.
맥크리 반피 가자.
왼쪽에
아니, 오른쪽으로 하니까, 오른쪽.
왼쪽에 맥크리 개피.
오른쪽으로 하니까.
오른쪽? 오케이. 힐 돼? 나 에너지 고에너지라.
아, 왼쪽 간다, 우리 왼쪽 간다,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오케이 왼쪽 갈게. 에너지 100. 왼쪽 왔어 왼쪽. 가자.
야 맥크리 존나 아파.
에너지 100 나이스. 가자.
아, 다 녹여, 다 녹여, 다 녹여.
윈스턴 1좀 윈스턴 1좀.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토르비욘 난쟁이 새끼 잡아.
토르비욘 토르비욘 필 토르필 토르필 토르필.
난쟁이 개피. 잡았어. 가자. 뛰어! 뛰어! 오케이.
루슈 루슈 루슈
오 나이스. 들어왔다.
루슈 거점 혼자 혼자.
어디? 나 자탄 있거든 요번 턴. 뭐야? 내면이 뭐야? 여기 있다. 자탄 채울게. 용접하는 중.
니 아나 있거든. 아나 필이야 짤이야.
가자. 이거 못 비벼. 자탄 있는데 이거 홍할 사람 있나? 우리도 빠르거든 지금. 쟤 토리사 안 빼네.
나 뒤질 수 있어.
쟤 토리사 안 빼. 맥크리한테 뒤지면 한번 킬 로그 봐봐. 킬 로그. 오우 씨발. 자탄 쓸게. 요번 턴 호응 좀.
야, 우리 펄스 몇이야, 우리 펄스 몇, 우리 펄스 몇.
2층에 많아. 2층 형들.
맥크리한테 바로 달려들까?
간다. 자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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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정면 갈게.
아, 야타 어디가, 야타 어디가.
간다.
정면으로 간다. 정면.
맥크리 필.
필이면 너가 따줘.
야, 써, 이거 써.
네,
지금이다! 다 묶었어. 애슐리 애슐리 홍해 애슐리 홍해. 거점 먹어 거점.
아, 진짜, 야, 맥크리, 씨발. 애들 케어하는 거 봐.
아, 야, 야, 너무 아프다, 너무
Nice nice nice.
맥크리 어디다가 왼, 거든?
아프다.
차, 차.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맥클 볼게.
야, 나 살아있거든. 안아봐, 안아봐, 안아봐.
맥클 개피.
안아봐.
나이스. 케어 돼?
거점 안아.
나 고에너지라 케어. 나이스. 자리야만 케어해주면 내가 해볼게. 돼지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루시 개피. 잡았어. 거점 쌤 나만 케어해. 나 고에너지야.
오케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나이스, 라인자, 라인자, 필, 필.
라인 커트.
나이스.
야, 트레 나왔다, 트레, 핵트레, 핵트레.
트레이서 역행 빠졌어.
트레.
나이스 투어. 트레이서 역행 없어. 나이스.
트레 짤, 트레 짤.
짤, 간다. 겐지 볼게.
아나카트 아나카트 잡았어.
겐지 거점 뒤에 있어.
윈선 보자. 윈선 개피 잡았어.
필, 겐지 필.
필.
겐지필 나이다.
알갈, 알갈. 야, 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반피, 뒤에 트레 반피.
겐지자, 겐지자. 트레, 트레.
뒤에 트레, 트레, 자리야, 뒤에.
하나, 하나, 짤.
오케이. 트레이서 볼게. 잡았어.
루시펠 짤.
루시오.
야, 야, 나 하나 없어, 하나 없어. 궁 써야 돼.
트레, 트레, 트레.
궁 써야 돼. 하나 없어.
정말 아나 필이거든.
트레이서 개피. 역행 빠졌어.
우리,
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짤, 아나 짤.
에, 거점 빨리 처리해, 처리해.
트레이서 역행 없는데? 개피인데? 윈선도 개피인데? 이거 안되나?
미스터 짤.
이게 안 돼?
트레 짤, 트레 짤, 트레 짤.
아, 자리야, 좀만 뒤로 봐. 빠져봐, 빠져봐.
잡았어 잡았어. 오, nice care nice care.
루시오 볼게, 루시오 볼게.
보지 말고 따야 돼.
페리야, 루시오 페리야.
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잡았어 잡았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아, 빡케어 지렸고.
점수 2대 2.
자리야 벼락치기로 연습 많이 했다 했잖아. 이 맵 자리야가 좋아. 진짜 맨날 하면서 느끼지만 공격 때 자리야 좋은 것 같아. 에너지가 빨리 차. 맵이 좁아서 애들이 막 그거 한다니까. 케어 좋았다 형. 어? 야무졌어. 공격 때 자리야 이 맵이 좋아. 확실히.
깨박이 케어 지렸고.
예전에 승률 자리야 2%였는데 이레아가 아니야 이제 더 이상. 어? 한 20명 잡아준 것 같아. 쟤 뒤지면 진짜 봐봐. 쟤 진짜 이상해. 한번 실력인 거난 것 같진 않은데.
하나 잘. 네.
위도한테 맞으면 대가리만 맞아. 대가리.
아, 어디서
케어 안 받았으면 녹았는데 이건 나도 잘했지만 아나도 진짜 잘했어.
앞에 그 집에 있어요.
자리야 고에너지에 뽕 받으면 딜러보다 세. 확실히 진짜 딜러보다 세.
아, 오른쪽, 아, 지뢰 있다, 이거 앞에.
에너지만 잘 채우면 진짜로 자리야가 재밌지. 재밌는 캐릭터 자리야.
어, 위도우도 있어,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딜이 세서.
예, 상대 위도우 있었어요.
위도우 있어.
<coughs> 어우, 수비도 쓴다고? 저 오리사 토리사 빼겠지?
한조 있어, 한조.
한조도 있다, 한조도 있다.
빨라 고마워. 야!
아,
어, 씨발,
오씨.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안돼. 윈스턴 안돼.
야, 존나 녹아.
한조이도, 오우씨.
아, 같은 위치에.
이거 이번 에너지 못 채우겠다.
야야야야, 이거 힐 안돼, 지금. 나 머리 터질 것 같은데?
야, 자리야.
자, 야, 뛴다.
아니, 이거.
오케이. 와, 씨발, 우리 피팩 쓰러진다, 아주?
씨발.
야, 이게.
<laughs>
야, 나가자마자 대가리 맞고 뒤졌어.
쟤는 또 뭐야?
아이, 무조건
이거 돌진 조합 라인 빼고 형, 디바 할래? 그럼 라인 디바 할래? 돌진 조합으로 잡으면 꿀일 것 같은데? 내가 겐지 할게, 겐지. 이거 자리 안 됐겠지?
내 디바로 바꿀게요.
오케이, 돌진 조합으로 포커싱 하자.
씨발, 돌연사 당했어.
지금 가기도 전에 뒤지네, 우리.
내가 아닌데, 쟤? 위도우. 아, 나,
아, 쟤 위도 딴 얘가 봐. 한조야, 한조. 아까 걔. 저 위도가 왜 다 잘하.
어?
봐봐, 쟤 봐봐. 한조 쓴 거 보면 아닌가 보다. 우리 아나 없어서 천천히 해야 돼, 형들.
그래서
천천히 해. 빼자.
아, 그냥 뛰어 보여서.
오케이. 오우, 쉣! 야, 감기 걸렸다!
<laughs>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돌진 조합이 맞는 것 같은데. 조합 보면 조합.
꺼내, 완,
내가 뛰어야 돼. 근데 니네가 다 잘리니까. 나 방벽 없어.
같이 가자, 같이.
일단 2층에 먹었거든? 근데 우리 야타 놀.
어, 야,
윈스턴 이거 나대. 가자, 6대5 가자. 던져주네? 갑자기.
아, 야, 야, 이거. 윈스턴 야, 힐 좀 줘.
5대5 괜찮아. 할만해.
야타야, 옆에.
자리야 반피 2층.
야야야, 나 안 와볼게, 안 와볼게.
스파이더맨 잡아라.
줘, 날 줘.
위도 개피. 참수. 오케이, 손잡아. 젠야타랑 손잡아.
안 줘, 안 줘, 안 줘볼게, 안 줘볼게.
아나반피. 자리야 잡았어요. 오케이, 뚫었다, 뚫었다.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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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뒤에, 거점 뒤에, 거점 뒤에. 부조화, 필.
오케이, 비트 개뻘군 개.
아나 필, 아나 필.
1인궁이야, 1인궁.
톡 치면 죽는다.
루시 헐크 잡아. 얘 궁 채우고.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진짜 갈비 부서져, 진짜로.
얘 비트 개뻘구나 지금 게이득이야. 헐크. 오케이. 형 아나형 몇 프로야? 겐지 궁 있거든? 잘 뚫었다 이거.
아, 50, 50.
리퍼 떴다. 한조 빠지고.
핵 리퍼, 핵 리퍼.
없구나. 형 이거 얘네 비트 없을 때 자탄 있을 거야. 자탄 튕겨낼게 이번 판. 자탄 있다 저.
어?
저 뭐야?
아, 위도우, 씨.
자탄 있을 거야 자탄. 오씨, 졸라 무섭네. 위도랑 눈빛 교환했어. 아나형 뽕 모으면 가자. 아나형 뽕겐지
야, 뻥.
나 일단 상대 기지 나에 숨었어.
아니야. 자탄 쓸라 한다. 이 새끼 자탄 쓸라 한다. 자탄 땡겨!
간다! 간다, 간다. 안 와볼게, 안 와볼게.
아나형 줄 수 있어? 몇 프로인데?
수면 빠지고 죽었거든?
아, 나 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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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찼어.
주면 갈게, 주면 갈게, 주면 갈게.
위도우도 피 반이, 피 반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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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우리 야타 잘렸다, 우리 야타
아, 빼, 빼, 빼.
필, 필.
잘렸다.
야타 잘렸다. 빼. 빼, 빼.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빼야 돼. 자탄 100% 있다, 띵크에. 비트 없을 때 가야 되는데.
아, 야타 오는 가자, 야타 오는 가자.
이번 턴 나 뒤지면 나도 자리야 가져올게.
아, 뭐야.
어우씨, 안되겠다.
에, 겐지야, 나랑 지하로 숨자. 쟤 지하 있는 거 봐.
아, 이거 2층 가지마, 2층 가지 말자.
<clears throat> 지하 정면으로 가서. 형 나 물렸어. 아파 아파. 형.
아, 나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아, 빼자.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쭉 빼.
와, 윈스턴 졸라 공격적으로 오네.
빼. 빼, 쭉 빼.
자탄 튕긴 적 있지? 아나연 정면 가서 우리 둘만 내 2층으로 바로 썰게. 오케이? 자, 비트 없을 때 가자.
오케이.
형들 2층 가봐. 2층. 내가 정면 오, 형 1점 갈 준비해.
나 힐 좀 해.
라스트
윈스턴 힐 해줘.
줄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아나야? 아나야, 뒤에.
형 차크다미
공 달라고?
아, 힐 해달라고.
가! 만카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야, 밑에 위도.
네 마리, 네 마리. 빨리 거점! 거점 빨리 빨리 거점!
위도 필.
분말만 했어. 자탄 튕겨낼 준비하고.
위도 짤, 위도 짤.
자탄 튕겨낼 준비하고.
자탄 있다, 자탄 있다.
야, 원숭이 또 앞에.
무조건 자탄이다.
자탄 내가 튕겨낼게.
야, 우리 초월도 있어, 초월도 있어, 초월도 있어.
먹을 준비해. 형들 먹을 준비해봐. 루시 잡고. 자탄! 아 씨발 예상했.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짤.
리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짤.
아래 힐. 리퍼, 리퍼, 리퍼 필,
리퍼 개피야.
잡았어, 트레
짤.
거점 먹어 거점.
잡았어, 트레 잡았어.
밟아.
루시오 비빈다.
오케이 됐어. 나이스.
아, 나이스. 시간 있다, 시간 있다.
점수 4대 2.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 정도면은 할 때 됐잖아. 인생 용검 15년 만에 오랜만에 어? 네 마리 쓸었거든. 장바구니에 네 마리 담았는데 할 때 됐잖아 이제.
할까?
아, 라인 별로야.
이 맛에 뽕겐지 하는 거지 이 맛에.
난 별로야.
저번 라인 왜 이렇게 좋아해?
어?
<laughs>
자리야 할게 자리야. 라인 할 거면 내가 수비 때도 자리야 진짜 나쁘지 않거든 얘네. 얘네가 아, 위도우지 참.
아, 뭐 해도 상관은 없는데.
내가 뭐 할까?
아, 그러면은,
솔저 할까? 차라리
야, 이제 라인 넣으면 우리,
솔저 해가지고 저거
자리야
라인 넣으면 루시오 해야
따이면
좋은데 자리야 안 되면 뺄게.
돼.
자리야 어차피 B까지 있잖아 우리 B까지.
네.
오케이. A는 어차피 B, 막기 힘들어.
디바 할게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맵이 구리냐?
A에서 시간 최대한 끌고 B에서 막자. 파츠 챙겼지 파츠. 어?
아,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저격수 또 나온다, 이거 무조건.
오케이. 대가리 조심해. 쟤 진짜 위도가 잘해 저기.
아, 위도우 있는 것 같은데? 아, 야타 빼, 야타 빼.
트레 있어.
터진다. 거기 터진다.
우리 포지션이 너무 따로인데?
아니, 제발.
포지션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우리 맥크리 봤어.
맥크리 오른쪽 갔어. 맥크리 오른쪽.
오른쪽 봤어.
아, 씨발.
우리 두 마리 잘렸어 벌써.
뭐야, 뭐야, 뭐야. 나 힐 안 돼?
뭐해? 구더기 새끼다.
뭐야, 나 힐.
뭐 할 수도 없이 세 마리 잘렸네?
뭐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동아야?
아니 루시오 해봐.
아이.
루시오. 야타야 루시오 해봐 제발.
아, 하자마자 뒤졌어.
야 갑자기 나 다골 맞고 있어. 정신 차리고 보니 6대1 있네.
야타야 루시오 해봐.
자리야 빼라고? 자리야 좋을 것 같은데 저 좋아? 나 그럼 뭐해?
일로와셈.
와 너무 아프다.
디바 윈선 있잖아. 디바 윈선. 내가 솔저 할게. 솔저. 천천히 천천히. 솔저로 여기서 막아야 돼 여기서.
왼쪽에 트레 있거든, 왼쪽에 트레 있거든. 맥크리 볼게.
아야 뭐야?
어?
아니 뭐해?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짜, 루시필, 루시필.
아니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나이스. 거점 밟아야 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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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비벼야 돼.
루시필 짤.
거점.
거점 나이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비볐다 비볐다. 됐다.
아 최대한 뻐겨 최대한 뻐겨 뻐겨.
아, 진짜 왼쪽에 위도우 프리딜이야.
비비면 돼. 비비면.
왼쪽에. 어쩜 왼쪽에.
오른쪽으로 바로.
오른쪽이구나.
트레이서 에피 트레이서 카트. 오 역행 빠져서 트레이서 뽀뽀 중이야. 꺼져. 아 말도 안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우리가 더 빨라. 나이스. 오른쪽에 위도우 프리딜에 2층 맥크리 프리딜.
아 제발.
오른쪽 위도우.
아 야타 빼주세요. 네.
가자.
아, 개바야.
비비면 돼. 비비면 됐어. 왼쪽 2층에
오른쪽에
아 얘네 프리딜인데
맥크리 프리딜.
너무 많아.
얘네 프리딜인데 저격수 프리딜인데.
오케이. 루슈 카트 루슈 필.
옵차 조심.
오케이 됐어. 거점 정리했다. 됐어 막았어. 위도우 반피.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한조도 2층 프리딜. 한조 필 한조 필. 2층에 숨어있어. 그 세계. 피오스탄 발사. 오케이. 피오스타 경로 차단. 나이스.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개피야 자리 개피.
자리야 잡아라. 자리야 잡아라. 봐라. 자리야 잡아라.
한 칸 먹힌 거야? 잠시만요.
알갈.
잠시만요. 트레이서 역행 빼놨고요. 잠시만요. 빼자. 오우씨 졸라 아파.
야, 너 위도우 먼저 봐야 돼.
야 긴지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한조 먼저 봐야 돼.
왜 이렇게 정신 사나워.
저희 위도우 한조 맥크리야 3딜 조심하면서.
아니 좀 가만히 있으라고.
뽕겐지 있네. 뽕겐지에 뽕겐지.
제정신 사나워.
맥크리 반피.
아 2층 맥크리 맥크리 쟤네 2층 계속 먹는다.
겐지 나오면 뽕겐지에 2층에 졸라 많아. 뽕겐지 하면 돼. 뽕겐지 하면 돼. 겐지한테 뽕 줘.
아 나 죽는다. 아
트레이서 역행 뺐다. 겐지야 해. 자리야 카트.
뭐야, 어디 갔어? 야, 한조, 아, 한조래. 맥크리 짤이야.
물안경 쓸게.
맥크리 짤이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지렸다.
한조 짤, 한조 맥크리 짤.
내가 정리했어. 내 스카우트 하나로 정리했다.
위도우 짤.
오케이.
우리 2층 먹자. 2층 절대 먹히면 안돼.
이게 올라운더지. 뭐래도 잘하잖아. 어?
야, 여기 와, 여기 개꿀이야.
보람이 어서 오랜만에.
자리야 자리야 맥크리 2층.
아 자리야 맥크리 2층 온다.
쟤네 위도 한조 그대로.
자리야 맥
자탄 있지 않아? 자탄 안 쓴 것 같은데?
야, 썼어 썼어 썼어
자탄이.
오케이.
썼어.
오케이.
뭐야 거점에
아까 한조 궁 쓸 때 썼어.
아 이거
트레이서. 트레이서 개수작 부린다.
한 명 가봐 한 명 가봐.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정면에 위도우 있다.
오케이 볼게 내가. 위도 내가 따라 봐봐.
나 죽었다, 죽었다. 잠깐만, 나 케어 좀 해줘.
위도우 정면.
오케이 나이스. 빼자 빼자.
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5대5 5대5.
케어 내려와 내려와. 아 다 터졌는데 우리?
뭘, 메카 없다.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트레이서 에피 반피. 야 째라 째라 째라.
석양 2층 석양 2층.
석양이나. 뭐야 이제.
그냥 맞았어.
트레이서 개피 필. 트레이서 필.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야, 왼쪽에 틀에 돌았어.
가자 가자, 째자 째자. 리스폰 꼬아놨어.
오케이. 아, 2층
어우, 졸라 따가워. 오우 씨.
맥크리 컷.
오케이, 나이스.
어야, 트레 트레 트레.
아, 이 날파리 새끼.
트레 여기 전면에 다 없다.
겐지 겐지 2층, 겐지 2층, 겐지 왼쪽 2층.
나이스.
빼자. 얘네 위도 한조 절대 안 빼네. 우리 겐지 비트 있으니까 됐다. 막았다 이거.
자리야 2층.
오케이. 자리야 자탄 있을 거야 형들. 띵크 해야 돼. 자탄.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짤, 짤, 짤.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뺄게.
야, 저 자리야 맞아. 전판 그 자리야 하네. 묵은지 자리야. 쟤 자탄 절대 안 써. 쟤 전판에 그 묵은지 자리야 맞지 형들. 램스나.
겐지 볼게, 겐지 필.
겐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자탄은 안 써. 저 새끼 저거.
겐지 짤, 겐지 짤, 겐지 짤.
나이스.
솔저 짤, 솔저 짤.
한조 1벤, 한조 1벤, 한조 1벤.
우리 팀 솔저 짤.
한조궁.
한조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아나 필 봐.
비면 돼, 비면. 나 궁 있거든.
트레, 아, 트레 못 재웠다. 아, 이거 재우는 건데.
오케이.
트레 트레 우리 뒤쪽에 있다. 트레 오른쪽, 트레 오른쪽.
자탄 본다. 각 본다 또.
솔져 볼게, 솔져 볼게.
2층에 졸라 많아. 라이추 하던지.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공 있어.
홍솔저 있어. 홍솔저 있어 형. 85%, 90%. 자탄 자리야 에피.
인스타일, 인스타일. 아이고.
줘봐. 자탄을 안 써. 저기. 형 아나형.
아, 하나 없다, 하나 없다, 하나
개핀데.
아나형 기다릴게.
없다, 하나 없어.
솔저 공원, 솔저 공원.
하나 없.
아나형 기다릴게.
오케이.
홍솔저 줘.
야, 이거.
자리야 자탄 쓸라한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아나형 가자.
바로 줘?
아나 볼게, 아나 볼게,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차크라 줘. 아나카트, 아나카트.
나이스.
겐지카트, 겐지카트.
거쳐, 거쳐, 거쳐.
자리야 카트. 트레이서 카트.
나이스!
2층에 솔져.
야무졌다요.
솔져 솔져.
오케이.
나이스.
수고했어.
최종 점수 4대 3.
이거 뽕냄새. 팥집 보고 하는데 밥맛 좋아져 점심. 팥집까지. 팥집 2연속.
요, 요.
이때 내가 그냥 멱살 잡고 뚫어줬잖아. 우리 팀 위에 보고 가라니까 이 새끼들은 정이 없네. 게임 끝나면 바로 남남이 한 마리 바로 참수. 두 마리 딱. 검도 유단자. 지렸지. 팬티 갈아입고 해. 단판. 루시우야. 지금 지려서 못 나가는 거 알거든? 반스 갈아입고 와. 어.